뇌염, 지카 바이러스, 각종 질병의 원인, 모기, 바퀴, 쥐, 거미, 각종 해충, 강력 차단, 해충 사이렌, 캐치큐! 사람에겐 전혀 들리지 않지만 해충에게는 귀가 찢어질 것처럼 강력한 주파수! 계속 다른 파장이 나오는 변동 주파수로 해충이 소리에 적응하지 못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 잦은 교체 NO! 독한 화학제품 NO! 안방에, 아이방에, 주방에, 거실에, 다용도실에 어디서든 강력 주파수가 팡팡팡팡! 해충 강력 퇴치!
지진이 오면 바퀴나 쥐가 제일 먼저 도망간다는 말 들어보셨죠? 음파나 진동에 아주 민감한 해충들! 바로 그 원리처럼 캐치큐는 사람이 듣지 못하는 주파수를 일으켜 모기, 바퀴, 쥐, 거미, 온갖 해충들을 모조리 퇴치시켜주는 과학적인 제품입니다. 화학적인 것은 단 일 퍼센트도 사용하지 않고요. 일회용 배터리나 리필도 필요 없습니다. 오래오래 반영구적이라서 더 경제적인 캐치큐! 빨리 선택하세요.
매번 뿌리고 붙이고 갈아주고 자꾸 새로 구매해야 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단 한 번, 딱 한 번 구매로 반영구 사용하는 초절약 해충 퇴치 제품! 꽂기만 하면 해충들이 자취를 감추고 멀리 멀리 아웃!
모기나 바퀴벌레 때문에 정말 스트레스였는데 캐치큐 하나면 냄새도 없고 리필 갈아줄 걱정도 없고 정말 경제적이에요.
이젠 구입 전 꼭꼭꼭 확인하세요. 좌우 사십오 도 회전 기능, 편리한 탈부착 캐치큐! 반복되지 않는 변동 주파수로 해충이 적응 못해 더욱 강력하고 반영구적! 케이씨 인증받은 Made in Korea인지 아닌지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캐치큐! 동바재 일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된 캐치큐! 각종 해충 퇴치용 일반형 이만 구천팔백 원, 열 시간 사용 시 자동 오프되는 안전 훈증 기능 추가, 모기 퇴치 기능이 강화된 고급형 삼만 구천팔백 원, 단 한 번 구매로 평생 사용. 잠깐 무료 한 달, 한 달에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써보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강력 보장. 빨리 선택하세요.
용도별로 구매한 해충 관련 제품들 집집마다 잔뜩 쌓여 있으시죠? 매번 새로 구매하느라 돈도 많이 드셨을 텐데요. 이젠 캐치큐만 꽂으세요. 파장이 끝없이 변동되면서 계속 다른 주파수가 나오기 때문에 모기, 바퀴, 쥐, 거미 등등 해충들이 적응하지 못하고요. 근처에 오려고 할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서 모조리 도망갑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경계 경보, 경계 경보! 해충 사이렌이 울린다. 으아, 모기 살려!
얘들아, 모두 도망가자! 해충 초강력 퇴치 캐치큐. 하나, 쉬워도 너무 쉬운 해충 퇴치 캐치큐. 뿌리고 리필 갈고 계속 다시 붙이고 이젠 꽂아 만들면 끝! 해충이 알아서 접근하지 못하고 멀리 멀리 빠르고 쉽고 편리한 캐치큐.
캐치큐! 정말 너무너무 신기한 거 있죠?
둘, 과학적인 해충 퇴치 캐치큐. 사람은 듣지 못하는 주파수로 강력하게, 같은 주파수 NO! 계속 다르게 변동 주파수. 해충이 소리에 적응하지 못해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 셋, 깨끗하고 안전한 캐치큐. 매캐한 연기, 지저분한 끈끈이, 이젠 꽂기만 하면 안전하고 깨끗하게 퇴치하는 캐치큐. 화학약품을 쓰지 않아 아이방에서도 바퀴 때문에 골치인 음식점, 카페 등에서도 펜션, 숙박업소 운영하는 분, 바퀴, 쥐 등등 염려되는 시골집 부모님께도 필수품.
뿌리고 붙이는 것도 써봤는데 힘들고 지저분하더라고요. 캐치큐는 꽂아만 두면 되니까 정말 편해요.
모기 많은 여름밤도 편안하게, 여행 갈 때도 쉽게 휴대 간편, 어디서든 강력 주파수가 팡팡팡팡! 해충 강력 퇴치.
해충 걱정 이제 완전히 끝내십시오. 해충들이 아무리 다시 오려고 해도 계속 다른 주파수가 나오니까 다시 오지 못하고 멀리 멀리 도망가는 캐치큐. 안전하고 확실하고 경제적인 Made in Korea 캐치큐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이젠 구입 전 꼭꼭꼭 확인하세요. 좌우 사십오 도 회전 기능, 편리한 탈부착 캐치큐. 반복되지 않는 변동 주파수로 해충이 적응 못해 더욱 강력하고 반영구적. 케이씨 인증받은 Made in Korea인지 아닌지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캐치큐. 동바재 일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된 캐치큐. 각종 해충 퇴치용 일반형 이만 구천팔백 원, 열 시간 사용 시 자동 오프되는 안전 훈증 기능 추가. 모기 퇴치 기능이 강화된 고급형 삼만 구천팔백 원. 단 한 번 구매로 평생 사용. 잠깐 무료 한 달, 한 달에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써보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강력 보장. 빨리 선택하세요. 뇌염, 지카 바이러스, 각종 질병의 원인, 모기, 바퀴, 쥐, 거미, 각종 해충, 강력 차단, 해충 사이렌 캐치큐. 사람에겐 전혀 들리지 않지만 해충에게는 귀가 찢어질 것처럼 강력한 주파수. 계속 다른 파장이 나오는 변동 주파수로 해충이 알아서 접근하지 못하고 멀리 멀리 빠르고 쉽고 편리한 캐치큐.
매번 뿌리고 붙이고 갈아주고 자꾸 새로 구매해야 하는 제품이 아닙니다. 단 한 번, 딱 한 번 구매로 반영구 사용하는 초절약 해충 퇴치 제품. 안방에, 아이방에, 주방에, 거실에 어디서든 강력 주파수가 팡팡팡팡! 해충 강력 퇴치! 좌우 사십오 도 회전 기능, 편리한 탈부착 캐치큐! 반복되지 않는 변동 주파수로 해충이 적응 못해 더욱 강력하고 반영구적. 케이씨 인증받은 Made in Korea인지 아닌지 모두를 만족시켜주는 캐치큐! 화학약품을 쓰지 않아 아이방에서도 바퀴 때문에 골치인 음식점, 카페 등에서도 펜션, 숙박업소 운영하는 분, 바퀴, 쥐 등등 염려되는 시골집 부모님께도 필수품. 동바재 일억 원 생산물 배상 책임보험 가입된 캐치큐! 각종 해충 퇴치용 일반형 이만 구천팔백 원, 열 시간 사용 시 자동 오프되는 안전 훈증 기능 추가, 모기 퇴치 기능이 강화된 고급형 삼만 구천팔백 원, 단 한 번 구매로 평생 사용. 잠깐 무료 한 달, 한 달에 무료 체험 기회. 한 달간 써보신 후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전액 환불, 강력 보장. 빨리 선택하세요.